예비맘 스타죠. 9월 출산을 앞둔 배우 이연희 씨가 소녀시대 멤버들에게 받은 선물을 인증해 화제입니다. 곧 엄마가 되는 이연희 씨에게 특별한 축하를 건넨 소녀시대 멤버들. 축하해란 메시지가 적힌 카드와 꽃다발, 다양한 아기용품을 이연희 씨에게 전한 건데요. 소녀시대 멤버들에게 받은 선물을 SNS에 공개, 고마움을 표한 이연희 씨. 한 소속사 식구로 만나 오랫동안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이들의 우정과 출산을 앞둔 이연희 씨의 행복한 모습이 보는 이들의 마음을 절로 훈훈하게 했습니다. 생애 가장 행복한 기다림, 출산을 앞둔 스타들은 또 있습니다. 최근 다섯 번째 임신 사실을 알린 데 이어 오형제 엄마가 된다는 깜짝 소식까지 전한 정주리 씨.
너무 이뻐가지고 저희는 이제 생기면 낳자.
이에 진정한 애국자란 팬들의 반응 속 축하 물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SNS와 개인 채널을 통해 육아에 대한 기쁨과 고충을 나누는 그녀이기에 내년 1월 출산 후 다둥맘 스타로서 어떤 행보를 펼칠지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.
가장 큰 선물인 것 같고 제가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 같아요.
지난 6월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한 이정현 씨. 40대 중반의 나이에 둘째 임신에 성공하며 많은 축하를 받았는데요. 오는 11월 출산을 앞둔 가운데도 틈틈이 큰딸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SNS를 통해 요리 레시피를 공개하는 등 팬들과의 소통도 이어가고 있는 그녀. 연예계 대표 워킹맘 스타 이정현 씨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.
신랑은 두 번째로 <laughs> 밀렸어요. 예, 그렇게 변하나 봐요. 예, 그리고 아기가 한번 웃어주면 정말 큰 힘을 얻어서 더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한편 곧 아빠가 되는 스타들도 있는데요. 9번의 시험관 시술이라는 힘든 과정을 거쳐 2세를 만나게 된 장수원 씨. 시험관 시술을 위해 금연을 한 건 물론 아기 뜸에는 연습까지 하며 곧 태어날 아기 맞이에 한창이라 하고요. 첫째 아들 탄생 후 약 1년 만이던 지난 7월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한 송중기 씨. 2세의 성별과 정확한 출산 시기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특급 스타의 연이은 경사에 임신 소식만으로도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
너무나 너무나 사랑하는 제 아기가 생겼지만 뭐 이런 어두운 영화를 한다고 이렇게 뭐 걱정이 되고 그러지는 않고요. 정말 나중에 커서 예, 아빠가 이런 영화 했다는 거 봤으면 좋겠네요. 네.
생애 가장 행복한 기다림 중인 스타들, 즐겁게 무사히 2세 탄생, 그 감격의 순간을 맞이하길 바랍니다.